크리 확률은 전부 다 따로예요. 암살자 시너지 따로, 수정검 따로, 누나 패시브 따로, 다 따로예요. 아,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임기응변, 적응, 극복.
맞아. 닉 변할 때 썼던 도넛. 근데 그건 우리가 안 나갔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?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비 온다고? 우리 동네 어저께 비 오고 오늘은 안 오는데?
사냥을 시.
화살에 네 이름을 적어두었.
여잔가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.
폭망 나오고 점단 나오고. 폭망이랑 점단.
남편은 하나고 애는 둘이지만 망치는 넘쳐난다고!
뭔 저격을 해? 아, 이 친구?
커다란 고양이라고?
그런가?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명치 맞고 싶어서 저격한 건가?
화살에 네 이름을 적어두었지.
고블린족은 정말 일 얘기하는 걸 좋아한다니까.
아, 아이템 뭐하냐? 일단 갑옷. 갑옷은 할 것 같고.
난 기사다, 박쥐기사.
라이트 안 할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
여기는 눈이 내리지 않는 곳.
내 새로운 맛.
얼음처럼 차갑지.
또 애매하게 나오네. 헌터라도 줘라. 헌터 주면 그냥 폭망 고르고 게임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. 또록은 어서오고.
부식되는 기분을 느끼며 썩어가라.
헌터 안 줄라나 본데?
도끼 맛을 보여주마.
어, 나의 친구 물이 되어.
아니, 고블린 머프를 뚫을 수가 없네. <laughs> 야, 좀 해봐. 나이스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번쩍인다. 번쩍. 독고르 차크라.
아이, 태보 두 장이나 뽑았네. 열받게.
돌고 썰고 땀 흘리자.
뭘 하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다. 뭘 하라고 하는 건지. <clears throat> 어제 저녁 카레라면 먹었어. 카레라면. 독충이 은근 일 잘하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메이지 하겠습니다.
아주 밝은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네. 칼날.
지원군이 피...
에이씨. 길을 못 말아가지고. 에?
내 새로운 마술 한번 볼래요? 태양 말.
요즘 신메뉴 많이 먹는 거. 아니, 예전에 사다 놓은 그 해물, 해물 라면인가, 뭐 해물탕면인가, 뭐 이상한 라면이 있는데, 아니, 너무 맛이 없어. 근데 어떻게 먹어야지. 그래갖고, 그냥 그 스프 그대로 먹는 것보다 카레를 섞어서 먹는 게 낫겠다 싶어갖고, 카레 넣고 끓여 먹었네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펄스 좋아요.
아니,
남편은 하나고 애는 둘이지만 망치는 넘쳐.
꼴밖에 나오네.
내가 바로 폭풍이다.
몇 페어야? 일 페어, 이 페어, 삼 페어, 사 페어, 오 페어. 아, 나는 약간 해물 라면들이 좀 나랑 안 맞나봐. 좀 맛이 별로더라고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어, 우레이 성은 너무 좋은데? 이러면은 동굴은 하, 손절합시다. 메이지 시너지가 낫겠지.
이가 아파? 뽑아버려. 손이 가려워?
삼전사?
그것도 뽑.
그 대구님이 하는 거 한번 해봐야겠다. 신덱에다가 흑마 두 개 섞는 거. 그거 엄청 좋아 보이던데? 최종 조합이 어떻게 되나? 지훈님 어서요.
도끼 맛을 보여주마.
링크 게임.
이렇게 합시다. 아우, 확실히 메이지 시너지 받으니까 훨씬 세네.
커다란
얼간 말고 비단뱀 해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
신사숙녀 여러분!
이게 더 셀라나? 흑마까지 넣는 게 몇 레벨이야? 흑마까지 넣는 게 몇 레벨이지? 구 레벨? 나무 안 쓰던데 보니까? 나무 안 쓰지 않아?
이 정도 위험은 우습.
대충 보니까 나무 안 쓰는 것 같더라고. 제우스 있어야지 팔 렙이야?
전쟁은 늘 똑같아.
여기서 이거 들어가고 이거 들어가면 칠 레벨이고. 그러네. 구 렙 조합이구나. 그럼 롤을 구 렙 가서 하나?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승끼님 어서오고, 초코님, 대구님 어서오고. 대구님 이거 몇 렙 노래? 흑마 쓰는 거? 우리님, 페리님 어서오고.
죽임으로
구하는 삶도 있지. 내 말 믿어.
나무 찾을 돈으로 레벨업입니다. 구렙놀이 맞는 것 같은데? 내가 보기엔. 고진엉님 어서오고. 새끼 이렇게 튀어나와갖고 뺐어. 쳐맞냐 이거. 최종 조합에 십 레벨에 뭐 넣어요? 어정 나와서 이정령에 사흑마까지 하나?
널 위해서라면
제우스 나오면은 사정령까지 하고? 그런 느낌인데? 음,
내 새로운
사는데 질렸나 보군.
오케이 오케이.
고쳐주지.
어떤 느낌인지 알겠다. 안 뜨면 세일은. 어, 지금 신 메이지요. 신 메이지 할 건데 흑마 쓰는 신 메이지 한번 해보려고. 나무 안 쓰고. 황금갑옷 안 만들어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효율이 별로야 이거. 전사 할 때 아니면은 잘 안 만드는 편이에요. 돈을 안 쓰니까 그러지. 룬망치가 하나 나왔네.
커다란 고양이라고?
나이스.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청동송이를 불러내어 악의 지배를 끝낼 시간이다.
지금 구 레벨 찍기는 좀 그렇고 다음 라운드 구 레벨 찍고 reroll 합시다. 우레를 보호해주는 배치를 해주세요. 뭐 요렇게? 얘를 앞 배치하는 게 낫겠다.
넌 내 사람이니.
다음 라운드 up하고 reroll 할게요. 벌써 죽은 애가 있어.
리나는 안 쓴 신나고 없나?
장렬하는 불 발사! 오, 정말 멋진데! 하지만 이제 내 거야!
음.
청동성의
땅이 진동하고 용암이 솟구친다!
아, 얘 지금 만나보네. 어, 먹을만한가? 먹을만한 것 같은데? 먹었다. 나이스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
아이, 든든하구만.
나는 기술이 하나 더 있어.
친구 고마워.
삶은 초콜릿 박스 같지.
부두술을 누가 하느냐고? 바로 나다.
소울리퍼가 너무 안 나오는데?
신사숙녀 여러분, 나만의 쇼.
버그인가요?
나도 가끔 내 조수를 강철 로봇으로 개조하고 싶단 말이야.
소울리퍼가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이, 뭔데 이거? <laughs> 꼴받네. 나왔다.
죽음이 널 찾아왔다. 전쟁은 늘
오토체스.
날 꼬마 달걀이라
날 봐. 날 보란 말이야.
장로 안 주니? 마도사는 그림 쓰나요? 저주술사 연계 때문에? 아니면 얘 쓰나? 영혼포식자 쓰나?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둥궁바지랑 뭐 그런 용도로 그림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 구조류라서 이거 만화 쓰는 거 한 번만 커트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얘 쓰죠?
악마는 자유롭게 태어났지만
갑옷 겁나 많이 나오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<laughs> 아, 모르겠다. <laughs>
죽임으로써 구하는 삶도 있지.
아, 이 장로 줘요.
내 말 믿어.
아, 지랄.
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. 난 나중에 달걀을 낳을 거니까.
방어력 지금 사십 넘는 것 같은데?
죽음이 죽음이 널 찾아왔다.
아, 사십일이요 방어력. 점단 빼는 용도로 옆에다 놓잖아. 음. 아니 장로가 안 나와. 내가 지금 구 레벨에 reroll 얼마나 많이 했는데. 아, 이거 되게 괜찮다. 나쁘지 않은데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장로야. 엄마! 야! 개빡치네 진짜. 매직 경쟁도 없어. 얘 리나스잖아. 아씨, 중국 연계는 조금 열받아. 아니, 너 말고. 삭제 마렵다, 삭제 마려워. 아, 이성이었으면 이겼잖아. 아씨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피곤한가? 전기 충격 요법을 써보게. 진정한 백마법사는 아주 밝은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네.
이 정도 위험,
폭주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, 뭐야, 또 여기 만났네? 아씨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아, 이렇게 싸운데도 졌단 말이야? 일 등이 죽여주지 않을까? 내가 죽여야 되나? 아, 뭐야. 이렇게 어디까지 들어와? 야, 죽여봐. 나이스. 중공 싫어요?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다음 라운드 up이 되나? 잠깐만. 경험치 몇 남았지? 다음 라운드 up 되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어정 쓰면 우레가 스킬을 두 번을 못 돌려요. 아, 어차피 중궁 계속 맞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폭주 이성이나 좀 찾아보죠. 안 나오나? <clears throat> 아, 이거 폭주 흡혈 때문에 탱도 되는 거 너무 좋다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폭주가 어디다 써? <laughs> 전쟁의 신 단단한 거 봐.
커다란 고양이라고?
이성인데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폭주가 스킬 성공 쓰지 않나? 아닌가? 계속 성공 쓰는 거 같은데? 아씨, 졌다.
죽임으로써 구하는 삶도 있지. 내 말 믿어.
그런가? 장로 어차피 이거라서 클로안드라서 별주인공 안 맞을 텐데? 나중에는 어쩔 수 없잖아. 나중에 맞는 건. 풀고 나서 맞는 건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이렇게 해볼게요, 그러면. 아, 둥둥, 씨. 근데 진짜 장로가 차라리 둥국 맞는 게 더 전투구도가 좋은데, 아까부터? 소울리퍼가 둥국 안 맞는 게 더 센 것 같은데? 이겼다. 내가 너를 기억하마.
넌 내 커다란 고양이라고? 앞으로 내가 사자를 몰.
이거 요즘에 대구님이 많이 하길래 한번 해볼까 싶었는데 되게 괜찮다. 나무 안 쓰고 그냥 마르스한테 방템 몰빵하고, 이번 판은 근데 방템이 좀 유독 잘 나오긴 했는데 전쟁의 신한테 방템 몰빵하고 이렇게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지금은 상대가 스킬 못 쓰는 게 좀 중요해가지고 폭주를 쓰긴 했는데, 여기다가 어적 넣으면은 사흑마 되잖아요. 제우스 나오면은 얘랑 얘 두 개 빼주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제우스 넣고 여기다가 물정 넣으면은 사정령까지 되거든요. 뭐 그렇게 운영하면은 괜찮은 것 같네. 이거 나쁘지 않다. 되게 괜찮네. 야수를 제일 잘 잡는다고? 이게 전사하는 입장에서 해보니까 되게 까다롭더라고. 원래 신덱을 전사가 되게 잘 잡는데 역상성이 나던데? 해보니까? 그러니까 나무를 안 쓰는 거지. 나무를 안 쓰고 소울리퍼랑 저주술사 쓰는 건데, 이게 구 레벨 가야 돼가지고 조금 더 압박이긴 한데 무난하게 구 레벨 갈 수 있는 판에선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다. 어. 그리고 님들 저, 저한테 창조적인 걸 바라지 마세요. 나는 카피닌자야, 카피닌자. <laughs> 나는 남이 하는 거 보고 어? 저거 좋아 보이는데? 싶으면은 바로 카피해서 쓰는 거라서. 근데 내가 여기가 이제 스킬을 빨리 써야 되는 덱이라서 모기를 쓰긴 했는데 그림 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중공도 좀 대신 맞아주고. 나는 사실 여기 없었으면 그냥 그림 썼을 것 같은데? 아무튼 좋았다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